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투고 무서운 이야기 스토커 여자. 이야기는 실화 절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요를 듣고 예전에 보았던 영화가 생각나서 투고해봅니다. 일본 도시 전설 중 하나를 재구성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때는 어느 날 저녁이었다. 나는 평소대로 코스로 노래를 들으며 조깅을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고가도로 밑을 지날 때였다. 어느 남자가 작은 체구의 여자를 폭행하는 것이었다. 여자는 남자의 옷깃을 붙잡으며 매달렸고 남자는 그 여자의 양 어깨를 잡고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난 괜히 엮이기 싫어서 구석으로 가 지나치고 있었다. 바로 옆을 지나갈 때 그 여자는 다시 남자의 옷깃을 붙잡고 남자는 다시 화를 내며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 내동댕이 치며 소리쳤다. 으아! 뒤져버려! 씨! 그 말 듣고 너무하다 싶어서 남자에게 다가갔다. 저기요! 내가 말리려고 말하자 그 남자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잘 지그시 보더니 희미한 미소를 짓고 그곳을 떠났다. 떠나는 남자를 보고 있자 뒤에서 여자가 일어나며 내게 말했다.
고맙습니다.
고맙다는 그녀의 말에 뒤로 돌아 그녀를 보며 별거 아니라고 하려고 했다. 아니요, 별 말씀을. 하지만 난 그녀의 얼굴을 보자 말을 끝맺을 수가 없었다. 먼저 머리는 아까의 싸움 때문인지 아니면 그전부터 그랬는지 정리되지 않았고 눈가에는 엄청난 다크서클에 한동안 세수도 안 한지 꾀재재하고 검댕이가 여기저기 묻어 있었다. 그리고 누렇게 변색된 이.
덕분에 살았어요. 뭔가 담대하게 해주세요.
그녀의 모습에 말린 것을 후회하며 별것 아니라는 말을 남기고 도망치듯 집으로 향했다. 그리고 다음날 저녁 나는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으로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버스에, 버스가 도착해 교통카드를 찍고 지갑을 넣으며 버스 안을 보았다. 그리고 그 여자가 있었다. 손을 흔들며 웃는 그녀의 모습에 나는 기겁을 하며 내린다며 다음 탑승자를 밀치며 급하게 내리고 다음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다시 다음날 나 혼자 살기 때문에 밥을 먹고 설거지를 마쳤을 때였다.
진동소리가 들려 발신자를 보니 모르는 번호였다. 아, 여보세요? 그 말에 상대방은 자신을 밝혔다.
요전에 도움받은 사람인데 답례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난 놀랐다. 나는 분명 그 여자에게 전화번호를 알려준 적이 없었다. 어떻게 내 전화번호를 아는 거야?
다음번에 찾아뵐 테니까 답례 받아주세요.
오싹한 기분에 나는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다. 이건 분명 스토킹, 스토킹이다. 절대 우연이 아니다. 그렇게 스토킹 오싹함에 떨며 나는 잠을 청해야 했다. 그 다음날 저녁, 나는 집 앞에 잠긴 문을 열기 위해 열쇠를 꺼낼 때였다. 전화 벨소리에 난 발신자 확인도 하지 않고 전화를 받았다. 예, 여보세요?
나야.
자신을 부르는 호칭이 바뀌었다. 마치 연인이라 된 것처럼 나는 그 말에 짜증났다. 너 대체 뭐야? 내 짜증 섞인 말에 그 여자는 아랑곳도 않고
여기야. 뒤에.
나는 오싹한 기분으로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고 그 여자가 웃으며 나를 보는 모습이 보였다. 나는 짜증을 넘어 화를 내며 전화를 끊고 집에 들어갔다. 다음날 저녁 나는 조깅을 하고 있었고 고가도로 밑을 지날 때였다. 그 여자가 있었다. 난 애써 무시하며 옆으로 지날 때 그 여자가 날 불러 세웠다. 날 부르는 그녀의 말에 결국 터져버리고 말았다. 너 씨, 대체 뭐야! 나 화를 내며 그 여자에게 다가가 머리채를 붙잡았다. 그 여자는 웃었다. 내가 머리채를 잡고 있는데도 무시하지 않은 게 기쁜 듯이 난 그 웃음에 그 여자를 내동댕이 치고 욕설을 퍼부었다.
왜요? 이렇게나 당신을 사랑하는데 왜인 거야?
그 여자가 바닥에 일어나며 천천히 일어나며 예언하듯이 그리고 억울하다듯이 말했다. 일어나 점점 다가오는 그녀를 밀쳐서 다시 쓰러뜨렸다. 그 모습을 본 어떤 남자가 내게 다가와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고 난 그 남자를 바라보았다. 나는 기뻤다. 이제 해방이라고 생각하며 집으로 달려갔다. 이제 그 여자는 그 남자를 스토킹하겠지.